이 편지는 라울드로부터 전송되었고 목표 달성을 위한 노하우가 담겨져 있다. 목표 달성을 성공하고 싶다면 이 편지를 읽으라. 그리고 또한 이 편지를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한다면 당신에게 큰 행운이 찾아올 터이니 많은 이들이 이 편지를 볼 수 있게 해주길 바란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라울드라 해요. 이렇게 또 친히 방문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부터는 바로 이 목표달성, 어떻게 해야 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 저의 노하우를 말씀드리려 해요. 일단 저쪽에 의자에 앉아서 얘기하시죠. 자, 이 목표를 달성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처음에는 열정에 불타오르다가 시간만 지나면 바로 꺼지니 말이에요. 그나마 금방금방 효과를 보는 건 괜찮은데 오랫동안 하여도 이루지 못하는 이 어려운 목표 같은 경우에는 나에게 많은 슬픔과 좌절, 열등감을 선물해 줍니다. 어? 누구세요?
택배요.
택배 시킨 거 없는데?
어디 보자. 보내신 분이 어려운 목표님이시네요. 슬픔과 좌절, 열등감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
우린 안 받습니다. 도로 가져가세요. 아, 그리고 어려운 목표놈에게 우린 더 이상 너에게 이런 걸 받을 이유 없다라고 전해주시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갑자기 쓸데없는 택배가 오는 바람에. 자, 아무튼 이제부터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하게 될 목표달성, 어떻게 하면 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목표달성 노하우 시리즈를 시작할 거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. 이것만이 정답이란 건 아니지만 믿음을 가지시고 이 방법 그대로 꾸준히 해보신다면 반드시 효과를 보리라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해보고 효과를 본 실전 노하우이기 때문이에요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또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래요. 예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앞으로 목표 달성에 관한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라울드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